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앵글을 조금 바꿔봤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에 영상을 찍었는데 뭔가 조금 카메라가 멀어서 그런지 이게 잘 안 들리더라고요, 목소리가. 제가 목소리가 작은 편이 아닌데 라는 말을 지난번에도 했지만 아무튼 네, 그래서 잘 안 들려서 조금 카메라를 가까운 쪽으로 옮겨봤습니다. 오늘은 인천 예일중학교라는 곳으로 수업을 다녀왔습니다. 열아홉 명의 친구들이랑 수업을 진행했고요. 어, 오늘도 역시나 <laughs> 너무 즐거웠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 오늘이 <laughs> 어, 이런, 뭐랄까, 오늘이 인기가 제일 많았던 날인 것 같아요. <laughs> 기분이 엄청 엄청 좋았습니다. <laughs> 어, 그 쉬는 시간에 학생들이 막 여섯 명, 여덟 명씩 나와서 계속 앞에서 막 쫑알쫑알쫑알 뭐 물어보고 쌤, 쌤, 쌤 막 이러고, 그리고 애들이 표정이 너무 뭐 어딜 가나 사실 다 밝죠. 다 밝은데 뭔가 오늘따라 더더욱 이렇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뭐 제 나이에 절대 느낄 수 없는 느낌인데 약간 그 뭐 대학교 교생 선생님 된 듯한 <laughs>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옆반 선생님께서 오늘 이제 물을 너무 감사하게도 목마르시지 않으시냐고 이렇게 물을 떠다 주셨는데, 이제 수업 끝나고 이제 강사 대기실에서 같이 있는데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완전 둘러싸여 있더라. 어, 남자 쌤이라서 그런지 여학생들이 너무 좋아하더라. 그래서 어, 제가 그런가요? 너무 기분이 너무 좋네요. 아무튼 <laughs> 막 그랬었어요. 음. 아무튼 학생들이 오늘 너무 좋아해줘서 저도 너무 즐거웠고, 약간 그런 것도 있었어요. 사실 어, 수업 시간에 오늘은 매 교시마다 어, 그 이제 과목, 어, 그, 그 교시 과목 담당 선생님이 계속 들어오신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조금은 더 이렇게 뭐, 뭐라 해야 되니, 정제된 표현을 쓰기도 했고, 그리고 조금은 더 이렇게 조용하게 수업을 진행하기도 했는데, 쉬는 시간엔 그게 조금 더 편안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어, 편안하게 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조금 더 아이들이 쉬는 시간에 느꼈던 그런 감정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선생님 막 수업 시간에도 이렇게 해주세요 그랬는데, 아, 선생님들이 계신데 내가 그럴 수 없잖니 막 이러면서 네, 그렇게 했습니다.
아, 뭐 매번 수업 갔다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사실 되게 좋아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고 누군가에게 이렇게 즐거움, 희망, 뭐 사랑, 아, 뭐 이렇게 되게 큰 뭐 이렇게 단어적인 추상적인 단어라서 그런데 아무튼 되게 즐거워요. 즐겁고 기뻤어요. 재밌었고요. 뭐 그거면 너무너무 충분한 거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만 느낀 것이 아니라 아이들도 똑같이 그걸 느꼈다는 것을 이렇게 느낄 때, 제가 느낄 때 아이들의 표정 속에서 아이들이 그래도 <laughs> 아무래도 수업이 어렵죠. 이렇게 뭐랄까, 잠시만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장소가 많이 바뀌었죠. 아까 이제 수업 끝나고 전화가 와서 전화통화 끝날 때쯤엔 이미 병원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어, 병원, 강남 세브란스 병원 갔다가 지금 이제 집으로 다시 가는 길입니다. 어, 점심도 병원에서 먹었고요. 병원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 빨리 가게 돼서 병원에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이제 진료 다 보고 약도 사고, 또 약값만 한 이십만 원 나왔네요. <laughs> 오늘 하루 번 것보다 내일 쓴 게 더 많은. <laughs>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죠. 병원 가는 날이니까. 네, 아무튼 그렇고요. <clears throat> 어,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이렇게 교생 선생님이 된 듯한 그런 기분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주고 기뻐해주고 막 저랑도 얘기해요 라는 느낌을 제가 <laughs> 받았습니다. 뭐 잘 모르겠어요. 정말인지 아니면 <laughs> 저의 착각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쨌거나 어딜 가든 좀 아이들이 좋아해주는 선생님이라는 사실, 어, 그게 참, 어, 정말 참 기분이 좋아요. 네. 음, 집까지는 이제 한, 음, 삼십 분? 어, 삼십 분이면 굉장히, 어, 굉장히 빨리 갈 수 있는 거네요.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좀 진료가 이래저래 좀 오래 걸리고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조금 늦게 출발하게 되면 사실 이게 한 거의 한 시간도 걸릴 수 있는 거리기도 해서, 어, 이 정도면 지금 너무 잘 도착하는 것 같아요. 어, 늘 뭐 지난번에도 얘기해줬지만, 어, 오늘도 얘기했던 것에 가장 사실 중요한 건 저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본인이 본인 스스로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어, 저의 컨텐츠에서 계속 제가 반복해서 할 얘기이기도 하고요. 어, 제가 그걸 몰랐었어요. 그냥 어, 중학교 중간기말 중간기말 네 번, 일 년에 네 번씩 삼 년 내내 전교 일 등을 했어요. 그리고 자사고에 입학했고, 어, 막, 막 못하는 건 아니었지만 막 잘하는 것도 사실 아니었고요. 그래도 어쨌든 실력이 뭐 연고대 문과로 어, 법대는 못 가지만 그 하루는 무난히 갈 수 있는 정도였고, 근데 뭐 그게 그래서 내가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나마, 그나마 내가 쓸모 있으니. 운동도 열심히 했고, 뭐 악기도 많이 다루고, 약간 좀 친구들이 그런 얘기 한 적 있어요. 선생님은 못하는 게 뭐예요? <laughs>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좀 관심을 끌려고 했던 것 같아요. 관심도 끌고 나 좀 할 줄 아는 거 많아요. 나 좀 써주세요. 나 쓸모 있어요. 그게 저의 어린 시절 제가 저를 지키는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쭉 이어지다 보니까 사실 내려놓을 수가 없잖아요. 잘 안 내려놔지잖아요. 이게 뭐 그냥 <laughs> 괜찮아 라는 게 스스로 안 되더라고요. 주변에선 사실 괜찮다고 얘기를 해주지만 그게 내 스스로 진짜 괜찮을까? 진짜 이거 안 해도 되나? 내 역할을 잘 못해도 되나? 이런 거에 반복? 음, 그러다 보니 조금은 네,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거를 되게 늦게 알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잃고 건강이 계속 안 좋아져서 어, 정말로 할 힘이 없을 때 주변 눈치 되게 많이 받고, 사실 친구들은 이런 걸 잘 몰랐어요. 되게 가까운 친구들조차도. 근데 눈치 진짜 많이 보는 성격이었고 다 맞춰주는 성격이었고 괜찮은 척하고 있었고, 근데 그럴 힘이 도저히 남지 않아서 아, 도저히 못하겠다 이제. 아, 남을 신경 써주고 남 눈치 볼 힘이 없어서 연락처를 바꾸고 제가 사라졌었거든요. 그렇게 진짜 그냥 혼자란 사람으로 고립이 됐어요. 스스로 고립. 그러고 나서야 그나마 조금 어, <laughs> 살겠다. 어, 살겠다. 근데 그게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차차 지하철
어려웠어요. 그런 나를 또 받아들이는 것도 쉽지 않고 그랬는데,
약
그러니까 되게 본의 아니게 그냥 나로 살 수밖에 없게 된 거예요. 내가 잘나서 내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마음이 막 굳건하고 당당하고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힘이 하나도 없으니까, 아, 나 못 맞춰주겠어. 아, 어떡하라고 욕하려면 해. 나 이제 못하겠어 진짜로가 된 건데, 뭐야, 괜찮네. 아, 이래도 되는구나. 긴장이 풀리고 힘이 빠지고 너무 좋고 그걸 겪고 나니까 얘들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쌤이 잘나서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진짜로 괜찮아. 그래도 돼. 그런 얘기를 자꾸자꾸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되게 두서없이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제가 전하고자 하는 얘기, 제가 해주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정말 그 단 한 사람, 당신 너무나 귀하다는 거. 세상 그 어떤 존재도 당신을 대신할 수 없다는 거. 유일무이하다는 거. 그게 잘 느껴지지 않죠. 순간순간 저도 지금도 가끔 까먹기도 하고 애들이 좋아해줘도 혼자 땅굴 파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애들한테 맨날 해주는 얘기는 거울 보고라도 계속 얘기해줘라. 난 참 귀해. 누가 나한테 뭐라고 야 너는 몸도 아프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안 들어 안 들어. 너 나랑 연락하지 마. 나 너랑 연 끊을 거야. 이렇게까지 하고 다시 거울 앞에 가서 괜찮아 결아, 너는 괜찮아. 너 멋있어. 야 너 참 귀해. 너 소중해. 이렇게 계속 얘기해주라고. 내가 그 힘을 끝까지 놓지 마라 달라고. 왜냐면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난, 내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들려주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을 먼저 지키시고요. 그렇게 여러분을 지키고 여러분이 조금 더 당당해지고 여러분이 자신감을 가지면 주변에서도 금방 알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주변에서도 귀하게 여기, 더 귀하게 여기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그런 거 다 차치하고 다 내려놓고 일단 내가 먼저 나의 귀함을 알고 나를 귀하게 여겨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저의 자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 운전 중이라 이렇게 마주칠 수가 없어요. <laughs> 안녕.